네, 어르신 안녕하세요. 용인시 기흥노인복지관입니다. 예, 이 영상은 어르신들께서 이번에 참여하시게 될 기흥아카데미 온라인 수업을 위한 줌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만든 영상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프로그램 설치는 어르신들께서 각 컴퓨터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나 인터넷 익스플로러 등을 활용해서 들어가시고요. 인터넷 주소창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영어로 ZOOM 줌을 한번 검색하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 스크롤바를 내리면 여기에 비디오 회의, 웹 회의, 웨비나 화면 공유, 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줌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가 있고, 또는 그냥 인터넷 주소창에다가 zoom.us 그리고 엔터로 치시면 줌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줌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사항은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야 되는데요. 다운로드하는 메뉴가 여기 우측 상단에 보면 리소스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첫 번째 줌 클라이언트 다운로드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다운로드 센터 회의용 줌 클라이언트 첫 번째 메뉴가 나오는데요. 자, 이 여기에 나와 있는 다운로드를 눌러보시고요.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네, 그럼 보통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파일 열기를 눌러볼게요. 안내창은 실행을 누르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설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설치가 완료되면은 이제 수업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요. 먼저 제가 테스트 삼아서 미리 방을 하나 만들었고, 거기 수업 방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이제 2월 15일부터 각 신청하신 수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저희가 해당 시간에 약 15분 전에 회의 아이디랑 그리고 암호 또는 그 방에 들어갈 수 있는 링크 주소를 문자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문자를 확인을 해서 링크로 들어가시거나 회의 아이디 그리고 암호를 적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스마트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께서는 링크를 누르면 따로 암호를 적으실 필요 없이 바로 들어가진데, PC 또는 노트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거의 회의 아이디랑 암호를 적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이제 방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인터넷 창을 열고 줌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따로 어르신들께서 회원가입을 해서 들어가도 되지만 어르신들께서는 참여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따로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굳이 하셔도 되긴 하지만 굳이 안 해도 된다는 점을 먼저 염두에 두시고, 지금 방을 만들고 문자로 그 방에 들어갈 수 있는 회의 아이디랑 비번을 미리 받았다고 설정을 가정을 할게요. 저희가 미리 가상의 회의 아이디랑 비번을 받았다고 가상으로 설정하고 회의에 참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측 상단에 마찬가지로 회의 참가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회의 참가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회의 아이디 또는 개인 링크 이름인데 미리 문자로 받았던 회의 아이디 숫자 10자리를 적어 보겠습니다. 참가 버튼 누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먼저 이전에 줌 클라이언트를 미리 설치를 했기 때문에 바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의 연결이 자동으로 돼서 연결을 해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디오 연결이라는 메시지 창이 뜨는데요. 여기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를 누르시고, 자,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줌 프로그램을 PC를 활용하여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어르신들께서 염두에 두셔야 될 거는 지금 이 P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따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 카메라를 가지고 자신의 모습을 선생님한테 비춰줄 수가 있는데, 대개 대부분의 어르신들께서 집에서 사용하시는 데스크탑 PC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럴 경우에는 본인의 모습은 나오지 않을 수가 있고요. 보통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께서는 노트북 자체에 카메라가 달려 있기 때문에 그 카메라를 가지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